총신대 재단이사회가 이상원 교수를 해임 의결한 것으로 알려져 논란이 일고 있는 가운데 이재서 총장은 안타깝고 유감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크리스천투데이는 20일 이 총장의 입장을 듣기 위해 통화를 시도했으나 그는 받지 않았고 이후 문자 메시지를 보내자 몇 시간 뒤 답을 보내왔습니다. 그는 이 메시지에서 이상원 교수님에 대한 징계위의 결정이 이런 중징계로 내려진 것에 대하여 너무 안타깝고 마음 아프고 유감스러운 마음 금할 길이 없다며 총장으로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봤지만 넘을 수 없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 절감할 뿐이라고 했습니다. 이에 기자가 이사회에 재고를 요청한다거나 여타 가능한 구명 대책을 세울 계획이 있느냐고 재차 메시지를 보내자 그는 더 이상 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재서 총장은 21일 이번 사태와 관련한 입장문을 발표했는데요. 그 전체 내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지난 18일 총신대학교 법인이사회는 작년 11월에 공론화된 교내 성희롱적 발언 사건들에 대한 교원징계위원회의 결정을 해당 교수들에게 통지하였습니다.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할 총신대학교에서 사회적으로 민감한 사안으로 인해 교원 징계에까지 이르게 된 것에 대해 학교를 대표하는 총장으로서 커다란 책임을 통감하며 이 일로 인해 상처받은 교수, 학생 등 총신 공동체의 모든 분들과 성도님들에게 송구한 마음을 금할 수 없습니다. 특별히 이번 일로 해임, 정직 등 중징계 처분을 받은 교원들에 대해서는 동료 교수로서 학교와 교계를 위한 그분들의 수고를 알고 있기에 개인적으로 너무도 가슴이 아프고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법규상 해당 사안에 대한 처리 과정을 상세히 설명드릴 수는 없지만 본교 성희롱 성폭력 대책위원회는 외부 전문위원 3인을 위촉하여 조사 또는 결정 과정에 참여하게 하는 등 최대한 공정하게 해당 사안을 심의하여 대책위원회의 자체 처분 외에 교원 1인에 대해서만 징계 청원을 하였습니다. 총장으로서 본인 역시 학교의 조속한 안정을 위해 대책위원회의 보고대로 이사회가 처리해 주실 것을 간곡히 청원하였습니다. 그렇지만 법인이사회는 징계위원회까지 검토한 결과가 대책위원회와 같다면 대외적으로 좀 더 학교 결정에 신뢰감을 줄 수 있다는 판단에 따라 해당 교원 4명 모두를 징계위원회에 회부하였고, 징계위원회는 수개월간 법규와 절차에 따라 해당 사안에 대한 조사와 심의를 진행하여 지난주 그 결과를 이사장에게 통보하였습니다. 알려진 바대로 교원징계위원회의 결정이 대책위원회의 판단과 달라 한편으로는 유감스러운 마음이 있지만 자체 조사와 법규에 따른 독립적인 판단이므로 학교는 절차에 따라 일단 그 결정대로 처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징계위원회가 법규와 상식에 따라 공정하게 판단했는지의 여부는 해당 교원들의 교육부 소청심사 제기 등 법적 절차를 통해 가려질 것입니다. 현실적으로 총신의 모든 교수와 학생이 징계 결과를 수용하기는 어렵겠지만 이후의 법적인 절차를 통해 모든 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더욱 분명히 드러나기를 소원합니다. 아울러 이번 사건과 관련하여 동성애 이슈가 제기되어 반동성애 진영의 최전선에서 싸워온 총신대학교가 이런저런 오해와 비판을 받은 것은 심히 유감스러운 일입니다. 총장인 저를 비롯하여 총신의 모든 교수들은 결코 동성애를 지지하거나 용인하지 않으며 일관되게 그리고 확고하게 그런 입장을 유지할 것입니다. 총신대학교는 개교 이래 지금까지 성경에 반하는 그 어떤 사상과 사조도 용인한 적이 없습니다. 앞으로도 저희는 정확무오하고 영원히 변치 않는 진리의 말씀인 성경만을 가르치고 전할 것이며 성경에 기초하여 동성애 세력과 싸울 것이고 동성혼 및 차별금지법 등이 통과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할 것입니다. 그리고 학생들에게 반동성애 교육을 더욱 철저하게 실시하고 이단 사조들을 배격하면서 개혁주의 전통을 지켜나갈 것입니다. 지금 총신대학교는 이번 사건으로 또 한 번 심한 아픔을 겪고 있습니다. 총신의 모든 구성원들과 본교단 성도님들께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깊은 애정을 갖고 본교를 섬겨왔지만 뜻하지 않게 이번에 징계에 처해진 교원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총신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총신 공동체가 이번 사건으로 인한 상처를 서로 감싸주고 이번 일을 계기로 학교를 더욱 건강하게 세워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보다 더 잘 감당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2020년 5월 21일 총신대학교 총장 이재서. 한편 이재서 총장은 올 초 이상원 교수에 대한 재단이사회 산하 교원징계위원회의 징계안에 제청해 논란이 됐습니다. 이 사실이 부각되자 이 총장은 지난 3월 간담회에서 징계위가 써놓은 제청서에 서명만 했다. 제가 제청하지 않아도 징계는 내려진다며 총장은 총회뿐 아니라 교육부와 재단이사회, 학생 등 모든 대상들과 원만한 관계를 가져야 한다고 해명했습니다. 총신대 재단이사회는 오랜 파행 끝에 1년 넘게 교육부에서 파송한 관선 이사들로 꾸려왔습니다. 파송된 이사들 대부분은 종교와 무관한 이들로 총신대의 신학적 정체성에 대한 전문적인 이해 없이 이상원 교수의 징계를 이끌어가는 상황에서 총장이 나서야 한다는 목소리가 대두됐지만 이 총장이 이를 회피한 셈입니다.
이 총장은 지난해 총장 선거에서 이상원 교수와 마지막까지 경합을 벌였었습니다. 또한 정용덕 재단 이사장이 이 교수의 징계 논의가 한창이던 지난 3월 뜬금없이 불교계 학교인 금강대학교 총장으로 선임됐다는 사실이 알려져 많은 이들을 당혹스럽게 하기도 했습니다. 그동안 신학대학교 이사장이 불교계 대학의 총장으로 옮겨간 사례는 찾기 어려워 충격은 더욱 컸습니다. 정 전 이사도 그동안 관선 이사로 파송받아 처리한 일들은 종교와 상관없는 일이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크리스천투데이 TV였습니다.